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늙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드시며 어디든지 태양빛에 향기 진동하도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낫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 때에 일꾼 심히 적으니 열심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낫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혼동 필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낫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거둬들인 모든 알고 천국 창고 드린 후 주가 베풀 잔치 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낫을 기다리는데 이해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멘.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주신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16장 12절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증거 제목은 하늘의 생명이 약속된 감사의 추수감사절, 이렇게 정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교회 광고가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교회에서 매주 화요일 오후 2시에 유튜브로 생중계되는 치유 집회 광고입니다. 이름하여 돌항아리 홀리 힐링 집회입니다. 치유사역에 관심이 많은 목사님들과 각종 질병과 어둠의 영, 귀신들로 인하여 고생하는 신자분들이 이 집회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신 성령께서 그분들에게 일어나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화요일 2시 유튜브로 실시간 생중계되는 돌항아리 홀리 힐링 집회에 많은 관심 가지시고 참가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2시입니다. 네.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 이 시간대에 시간을 맞춰서 이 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이 번호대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 줌 번호는요, 아이디 번호는 647-0043-3214. 그래, 주일날 10시 반부터 찬양으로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계시더라도, 그러니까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국하고 시간이 달라서 거기는 밤이겠죠, 그죠? 예, 한국 시간을 맞춰서 10시 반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16장 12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자, 우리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12절부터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수장한 후에 7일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연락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7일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물산과 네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중 모든 남자는 1년 3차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릴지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곧 명령입니다. 그 명령 가운데는 구약에 보면 절기가 있어요. 이런 절기 저런 절기 해가지고 절기를 정해놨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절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 주신 것을 믿고 또 그 절기를 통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자, 오늘 주일은요, 2022년 추수감사절을 기념하는 오늘 날입니다. 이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생명을 인하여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우리를 보여드리는 그런 감사의 절기예요. 오늘과 같은 감사의 절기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 돌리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스라엘 절기는요, 오늘 하나님께 봉독해 올린 말씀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무교절은요, 또 유월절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칠칠절은 오순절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초막절은 수장절이라고도 하기도 해요. 구약에서 말씀하는 절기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실 일이 예표되어 있습니다. 그게 보면요, 이 레위기 23장 1절부터 44절까지를 쭉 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킬 절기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신약성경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1장 1절 3절 한번 찾아봅니다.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예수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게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말씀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 말씀한 이 모든 그 중심 그거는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그걸 쭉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예언의 말씀 중에 그 절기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아멘.
그 절기 중에 그게 포함되어 있는 거야. 절기가. 다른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아까 내가 그랬지, 그죠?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그게 뭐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예요, 그게 절기가. 우리는요, 구약의 초막절이 신약의 추수감사절로 유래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걸 한번 우리가 들어봐야 돼요. 오늘 봉독해 올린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을 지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죠? 그게 바로 오늘날 신약의 크리스찬들이 지키는 부활절. 부활절이 뭡니까? 유월절이에요. 맥추감사절이 뭡니까? 칠칠절이에요. 추수감사절. 그게 바로 초막절이에요. 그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초막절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된 초막절은 이스라엘이 과거 애굽에서 탈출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지냈던 지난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잊지 않고자 초막을 짓고 7일 동안 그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 앞에 풍성한 예물을 드려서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절기예요. 아멘. 이 내용은 레위기 23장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레위기 23장 37절부터 44절까지 보면은 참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7일로 모이되 첫날은 성회로 모였고 마지막 날 7일째는 대회로 모였습니다. 이 초막절은 Jesus께서도 지키셨던 큰 명절이었어요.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에 보면 잘 나와요. Jesus도 이걸 지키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에서 일주일간 절기를 지키는 초막절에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애굽의 종살이하는 데서 구원하시고 광야에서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이를 기념했습니다.
여러분, 40년 동안 광야 생활 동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하셨고 물이 없어서 목마를 때에는 반석에서 생수를 나오게 하셨고 때에 따라서 하늘에서 내리는 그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며 지켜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초막에 거하면서 그걸 감사하는 그런 절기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는 이 추수감사절 우리가 잘 생각해야지요. 그냥 헛되이 보내면 안 되지요. 우리들 신약의 사람들이 그런 영적인 애굽에서, 그죠? 그 세상에서 마귀의 사슬에서 매어 평생 죽기를 무서워하며 종살이 하던 그런 신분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아멘.
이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게 바로 그겁니다. 애굽의 종노릇 하던 그 마귀에게 종노릇 하던 거기에서 우리가 풀려나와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서 그 귀한 피를 흘려주셔야만이 되는 거고, 그 피를 믿는 우리들이 이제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는 거죠. 할렐루야. 그게 바로 우리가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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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Jesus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39대 채찍을 맞았는데 그 채찍 맞음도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맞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사야서 53장 4절부터 쫙 나와 있고, 그리고 신약 성경은 베드로전서 2장 20절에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을 진리와 성령으로 우리를 세상에서 구별해서 거룩하게 보존해 주신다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보면 나와 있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이 성령이 다 오셔가지고 우리를, Jesus을 믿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진실로 우리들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구원시켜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이 바로 그 감사를 드리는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세요. 앞에 여기에, 예? 오곡백화가 딱 놓여 있잖아요. 그죠? 이 보이는 오곡백화, 이건 감사를 드리는 거야. 이게 주가 아니고요. 이게 그냥 하나의 현상으로 보는 거고, 본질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가을에 이 거둬들인 그런 모든 곡식과 이런 부분들을 주님께 올리면서 감사를 드린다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추수감사절은요, 또한 한 해의 수확물을 추수하여서 하나님께 주신 그 복을 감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죠? 앞으로 복 주실 것에 대한 것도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아멘. 구약 백성들은 광야에서 초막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를 드렸다고 그랬죠. 그죠? 근데 그 초막은 언젠가는 사라질 것 아닙니까? 맞죠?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 세상도 잠시 머물다가 가는 그런 초막이거든요. 누가 그랬던가요? 우리 인생을 나그네의 인생이라고 그랬어요. 나그네 인생. 나그네입니다. 이 세상 모든 부분들이 다 초막이야. 우리의 본향은 어디입니까? 저 하늘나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 땅에 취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야 돼요. 근데 이 세상에 우리가 지금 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공격이 많이 들어오는 거죠. 어떤 공격이 들어옵니까? 세상의 경제, 그 다음에 정치, 사회, 문화, 뭐 그런 걸 이래서 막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그게 우리가 잘 버텨야 되는 거죠. 그걸. 뭘로 버텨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버텨야 되는 거예요. 막 버텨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설교할 때 말씀드렸죠. 천국을 막 올라가는데 어떤 목사님이 환상으로, 외국 목사님이 환상으로 보니까 천국으로 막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그런 사람들이 막 천국으로 계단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서 그냥 마귀가 그냥 화살을 막 쏘는 거야. 천국으로 못 가게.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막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는 거야. 그런데 보니까 저 한 사람이 그냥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야. 마귀가 그래서 쏘아도 저 꼭대기에 올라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 저분은 어떤 분이길래 저렇게 끄떡도 안 하고 그래 올라갑니까? 아니 화살이 막 꼽히지도 않고 튕겨 나옵니까? 그분의 등 뒤에는 무슨 말씀이 있었다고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그렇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있은 거야. 그 등 뒤에. 여러분, 우리가 Jesus을 믿는다 해서 천국 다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자기를 죽여야 되는 거야. 아멘? 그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뭡니까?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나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 십자가.
그 자기를 완전히 죽이는 거예요. 세상의 경제, 그 돈이죠. 물질, 그죠? 그 다음에 정치, 사회, 문화 이런 부분이 막 들어올 때 자기를 죽이는 거야. 자기를 죽이니까 마귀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자기를 죽인 사람은 겸손한 사람에는 마귀라 덤비지를 못합니다. 교만하고 오만하고 그런 사람에게 마귀가 팍 덤비가지고 죄를 주지. 아멘?
아멘.
등 뒤에 무슨 글자가 있었다고요? 무슨 말씀이 있었다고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듯 추수감사절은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서 힘대로 감사하는 절입니다. 힘대로. 힘대로.
자기가 자기 그 힘대로 분량대로 드리는 거야. 잘 사는 분은 뭐 많이 드리고 또 못 사는 분은 못 사는 대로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Jesus도 성경에 보면요, 이 헌금 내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과부의 두 렙돈을 아주 크게 생각했어요. 과부의 두 렙돈. 자기 힘대로 드리는 거예요. 과부가 낸 그 두 렙돈이 얼마겠어요? 그게 지금으로 말하면 한 2,000원 정도? 그죠? 그걸 아주 귀하게 생각했어요, Jesus께서. 그래서 추수감사절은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서 힘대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봉독한 16절 17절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보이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보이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릴지니라. 아멘. 여기 빈손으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공수로 보이지 말라는 거죠. 공수로. 그냥 뭐 나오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예배를 드리는 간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뭐 교회에서 사경회를 한다, 뭐 부흥회를 한다, 뭐 한다 하면 꼭 딱 갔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꼭 주님께 얼마를 드려야 됩니다. 자기가 가진 거기에서 얼마를 드려야 돼. 금액이 많고 적고 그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대로 공수로 나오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거 공수로 나오지 말라고 이걸 내가 말씀을 드렸더니 축사할 때, 귀신을 쫓을 때 공수로 드리지 말고 그냥 나오지 말고 예물을 이렇게 정성껏 해서 드리라 했더니, 아, 그걸 갖다가 또 뭐 종교와 진리 신문사에서는 뭐 그걸 뭐 이상하게 또 비틀어가지고 얘기했더라고. 축사 받으려면 돈을 준비해라. <laughs> 아니, 돈하고 예물하고 다르잖아요. 저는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여호와께 보이되 빈손으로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해서 그렇게 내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걸 또 그렇게 해석을 해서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한 해 동안 힘써서 일하며 수고하며 그래 얻은 것들 있잖아요. 그죠? 5백과 일부를 감사하는 절기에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또한 그와 더불어 생명을 지켜주시고 범사에 주님의 도우심을 인정하고 물질로도 감사를 하는 절기가 바로 이 절기입니다. 그래서 11조, 주일헌금 외에 헌물 외에 모든 서원예물 외에 헌신헌금 외에 감사를 하나님께 특별히 드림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쁨이 충만한 주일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주일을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 드렸습니다. 우리들 모두가 죄인으로서 사망의 형벌을 받게 되는 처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로 구원시켜 주심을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추수감사절은 한 해의 수확물을 추수하여 하나님이 주신 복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들의 삶에 복 주실 것에 인하여 즐거워하는 그런 절기로 기억합니다. 저희들이 성령 안에서 매일 삶에 있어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성령이시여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